안녕하십니까. 오늘 을사년 3월 임수일간 운세를 미리 분석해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한 4일 정도면 3월이 다가옵니다. 그 3월이라는 시간은 임수일간 분들한테 상당히 중요한 어떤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연초에 어떤 내가 원했던 목표, 결과물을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어떤 분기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을사년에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는 건 맞지만 특히 이 3월을 시작으로 해서 또 이렇게 점차 점차 발전하는 방향으로 예측이 가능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개인적인 사주마다 좀 차이가 날 수는 있겠죠. 이제 어떤 식으로 운이 흘러갈지 분석을 한번 해볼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임수일간의 3월은 어떨까요? 일단은 올해 을사년입니다. 상관, 편재가 들어와 있고요. 3월은 기묘월이죠. 정관, 상관이 들어오는 달입니다. 식재생관이 아주 원활하게 잘 되는 달입니다. 그래서 이제 커리어적으로 뭔가 내 입지가 굳어지고 뭐 승진을 바라볼 수도 있고 이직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좀 원했던 곳으로 이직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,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영역을 확대할 수 있고 뭐 계약서를 성사시킬 수가 있고 내가 원했던 계약, 그리고 보다 좀 발전이 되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그렇고요. 물론 이제 개인 사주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임인부터 보죠. 바쁘고 긴장된 상황 속에서도 목표 달성, 성취, 이직, 승진이 가능한 달이겠습니다. 일단은 인목 자체적으로 식신을 가지고 있는데 또 지금 올해 상관이고 또 묘목 상관이 들어오고 이 식상이 강해지면 사실 내가 힘이 빠지는 형태로 갑니다. 그렇지만 정관이 들어와 있고 또 재성이 들어와 있는 해이기 때문에 그 식재생관의 이 흐름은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건강적인 측면은 약간 우려가 돼요. 크게 우려가 되진 않지만 좀 내 환경이 어때요? 바쁘고 조금 빡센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책임져야 될 상황이 많고 또 바쁘게 바쁘게 하루가 지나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긴장된 상황 속에서도 목표를 달성할 수가 있겠다. 성취도가 있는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임자 어떨까요? 임자. 이 비겁이 아주 강하죠. 수기운이 아주 태양합니다. 그 건강의 느린 회복, 이 자묘형이 좀 형성이 되는 부분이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올해 성장하는 운은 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건강의 느린 회복, 스트레스를 받을 거예요. 그 스트레스를 받지만 그 과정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결과물을 달성할 수가 있겠고 목표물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과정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건강에 특히 각별히 신경을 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임진 어때요? 임진?
이 편관을 가지고 있죠. 편관을 가지고 있고 또 올해 자체적으로 재생관이 잘 됩니다. 이 직장인 같은 경우는 입지가 어때요? 올라갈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이직 승진, 내가 원하는 곳으로 승진, 이직이 가능한 달이고 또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을 거예요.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는데 요번 달에 뭔가를 적용하고 싶은 달이고 또 타이밍적으로 묘하게 이번 달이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내가 생각은 안 했는데 갑자기 3월에 이직 소식이 들어온다든지 갑자기 뭐 발령이 난다든지 아니면 계약이 성사가 되는 달. 이게 계약이라는 게 뭐 사업적인 계약도 되고 부동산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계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원하는 계약으로 성사가 될 확률이 높겠습니다. 그래서 을사년 초에 승부처라고 제가 적어놨어요. 아주 중요한 순간이고 중요한 시기이고 이 을사년 기묘월을 기점으로 좀 좋은 어떤 기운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이 나머지 임수일간 그 운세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임술일주입니다. 임술일주 같은 경우는 올해 을사년에 지지에서 사술 원진 형성이 됩니다. 이 배우자 자리랑 그 사술 원진 형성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나의 이제 애인, 배우자와 좀 관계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 해입니다. 그렇지만 이 형태가 꼭 배우자의 관계로만 드러나는 건 아닙니다. 직장 내에서 갈등일 수도 있고요. 직장 내에서 나와 같이 일하는 동료와의 갈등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방면으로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. 이 사술원진이라는 게요. 그렇지만 이 관계적인 갈등 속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그런 어떤 임수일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이제 남성인 경우 아무래도 이제 사화가 이 세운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오는 운이랑 원진 형성이 되기 때문에 남성인 경우보다 좀 작용이 클 수가 있겠습니다. 상대적으로. 임술은 강하다라고 제가 적어놨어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편관일지이고 또 여러 가지 역경에 한 번 이상 아니면 여러 번 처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강한 임술일주입니다만 그 본인이 내색을 하지 않고 이 마음속 한편으로는 되게 좀 고통스럽고 아프고 그런 게 있지만 그걸 내색을 하지 않고 어려운 어떤 그런 것들을 환경을 기회로 잘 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임술일주입니다. 그래서 강하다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. 임오일주 어떨까요? 임오일주.
이 정재를 가지고 있는데 이 사화 편재가 들어오고 재성의 힘이 강해진다. 그러니까 재성에 대한 야망이 강해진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. 정말 내가 재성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사업적인 성과, 직장 내 입지가 어때요? 좀 확고해지고 성장을 하고 발전을 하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식재생관이 원활히 되죠. 그래서 이제 구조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내가 재성이 너무 많다, 관성이 너무 많다, 막 관성이 서너 개씩 되고 재성이 서너 개씩 된다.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이 작용이 생각보다 좀 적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결과물, 성취도가 있긴 있지만 그 많은 재성, 관성을 조금 다루는데 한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구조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렇지만 단식으로 봤을 때는 그 성장을 하는 달이고 입지가 올라가는 달이고 사회적인 어떤 성취, 성과가 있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임신 어떨까요? 임신. 이 지지에서 신묘 원진 형성이 됩니다. 상관이랑. 이제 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내가 큰 비전은 바라봤지만, 큰 비전은 확인은 했지만 일의 진척이 생각보다 좀 안 되는 것 같다라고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결과물을 달성은 하긴 하지만 이 다른 임수일간 분들이랑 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내 생각보다 좀 이 시점에 내가 중순에 어떤 결과물을 기다리고 있다면 중순이 아니라 말로 갈수록 그 결과물이 드러날 수도 있고 조금 시기적으로 늦춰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이 큰 그림으로 봐서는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, 그래서 큰 비전을 확인했음에도 일의 진척을 늘릴 수 있고 좀 건강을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 스트레스, 건강검진도 한번 받아보시고요. 그리고 이 정신적인 어떤 건강, 스트레스 관리를 조금 각별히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임수일간의 3월 운세를 좀 미리 분석을 해봤는데 큰 어떤 윤곽으로 봤을 때는 성장, 발전, 이렇게 좀 뭔가 올라가는 상승세를 타는 그런 달은 맞습니다. 물론 이제 개인 사주와 차이는 나지만 그렇다고 할지더라도 지금 3월이라는 달은 임술간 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뭔가 내가 고민했고 갈등했고 생각했던 부분을 적용할 수 있는 그 적용의 시작이 되는 달이고, 이 계약을 성사시키고 내가 원했던 방향으로 일을 이끌어가고 또 좀 더 성장을 할 수 있고 또 다음 달을 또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